안녕하세요, 혜진입니다. 오늘은 막 그거를 해볼 게 아니고 제가 구독자 오십, 오, 오십 명, 아니 오십 명이 되면 한번 얼굴 공개를 해볼까 해요. 제 친구들은 얼, 제 얼굴을 알 텐데 모르는 시청자분들도 있으니까 구독자 오십 명이 되면 얼굴 공개할 건데, 할 건데요. 아, 지금 구독자가 너무 없습니다, 여러분. 구독 좀 해주세요. 으. 어쨌든 그때, 그때 얼굴 공개를 할 거고요. 그리고 한, 아니, 그리고 크리스마스도 안 됐지만 저는 크리스마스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. 눈사람도 있고, 안녕 눈사람아. 자, 이거 아주 아주 작게, 아주 짧게 한번 제 집을, 제 크리스마스 집을 소개해 주, 소개해드리죠. 어우, 잘생겼어. 어우, 예뻐. 시청자분들 저 좀 구독 좀 해주세요. 구독이 여섯 명밖에 없어. 얘들아, 구독 좀 해주라. 편지랑. 아니, 뭐랑. 일단 집에 딱 들어오면 메, 메리 크리스마스랑. 어, 뽀당! 뽀! 뽀! 제가 뽀 좋아해요. 많이 사랑해요. 자, 딱 보면 여기 창문도 있고 여기 화장실이에요. 뒷 화장실. 아, 안 들어가네. 아, 쩔. 아, 됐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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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렇게 문, 어? 문 열리는데 여기서 손 씻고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장미랑 이런 거 다 있고요. 이제 집 안으로 돌아가 보시죠. 자, 크리스마스에 맞게 벽돌로 지었고요. 아, 안 되겠다. 짜잔! 이렇게 생겼습니다. 눈도 다 써있고요. 집안은 더 인테리어가 좋고요. 여기 침대. 어. 혜진아 잘자. 아, 잘 잤다. 여기 산타 할아버지가 올 수 있는 화로인데, 아, 맞다. 산타 할아버지가 올 수 있게 여기 구멍 뚫어놔야 되는데, 에이, 모르겠다. 그리고 여기 컴퓨터를 할 수 있는 데인데, 제가 컴퓨터 아이디어 한번 해봤죠. 꽃도 있고 식탁, 여기 또 식탁, 식탁이 많고 책도 아닌데 전 책도, 책도 있어요. 아, 이렇게 아, 천장도 놓고 여기 쓰레기통인데 버려 버려 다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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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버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다 버, 어? 뭐죠?
아, 여러분 죄송해요. 아, 나왔어. 어, 됐다. 자, 여기서 끝. 바이바이. 아이차. 네.